대한민국 트로트계에 커다란 파장이 일고 있다. 조용하던 봄의 어느 날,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짧은 영상 하나가 수많은 이들의 귀를 멈추게 만들었다. 영상 속에는 익숙한 멜로디, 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목소리로 울려 퍼지는 동백 아가씨가 담겨 있었다. 노래를 부른 이는 다름 아닌 차세대 트로트 황태자라 불리는 김호중이었다. 그런데 이 노래가 울려 퍼진 장소가 바로 가수 이미자의 은퇴 콘서트 리허설 현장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팬들은 물론 음악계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오는 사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서울에서 열리는 이미자의 은퇴 콘서트는 수만 명의 팬들이 한 시대의 마지막을 함께하려고 예매 전쟁까지 벌이고 있는 초대형 공연이다. 그런 자리에 김호중이 특별 게스트로 등장한다는 소문은 단지 화려한 무대 장식 이상의 상징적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의 한 시대가 끝나고 또 다른 시대가 시작된다는 메시지와도 맞물린다. 김호중은 현재 톱십 현역 가왕이라는 타이틀 아래 수많은 콘서트와 방송, 음원 활동을 병행하며 전성기를 달리고 있다. 그는 이번 공연을 위해 수개월간 체계적인 연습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미자의 대표곡들을 오마주하는 방식으로 세대를 잇는 무대를 준비 중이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다. 만약 김호중이 실제로 무대에 선다면 그것은 단순한 게스트 초청이 아니라 한 시대의 음악을 계승하는 세리머니가 될 것이다. 사실 김호중과 이미자의 인연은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다. 그는 이미자의 대표곡들을 여러 차례 커버하며 대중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특히 그의 동백 아가씨 커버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으며 음원으로도 공개돼 차트 역주행 신화를 만들어냈다. 이 노래는 원곡의 감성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김호중 특유의 절제된 감정과 깊이 있는 음색이 더해져 새로운 생명을 얻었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러한 활동에 대해 이미자 본인도 공공연히 김호중의 재능을 높이 평가해왔다. 과거 인터뷰에서 그녀는 김호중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후배가 아니라 내 음악을 가장 감성적으로 소화해낸다. 그는 트로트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가수라고 극찬한 바 있다. 그녀는 더 나아가 내 은퇴 이후 김호중과 같은 젊은 트로트 가수들이 트로트를 세계적인 장르로 키워나가길 바란다 고 덧붙이기도 했다. 이미자의 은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세대의 마침표이자 다음 세대의 시작점이다. 그런 자리에서 김호중이 무대에 오른다면 그 자체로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암시하는 상징이 된다. 과거에도 그는 이미자의 섬마을 선생님, 기러기 아빠 등을 감미롭게 재해석하며 원곡의 감동을 이어가는 동시에 새로운 팬층까지 확보한 바 있다. 그의 무대는 늘 원곡에 대한 존경과 자신만의 해석이 절묘하게 어우러져 있어 마치 과거와 현재가 동시에 공존하는 듯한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만든다.
만약 이번 콘서트에서 김호중이 동백 아가씨를 부르게 된다면 이는 이미자에게 보내는 가장 아름다운 헌사이자 팬들에게는 기억될 만한 전율의 순간이 될 것이다. 아직 공식 발표는 없지만 팬들은 이미 그의 등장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다. 콘서트장에서 울려 퍼졌다는 그의 노래 한 소절이 지금 전국의 트로트 팬들을 설레게 만들고 있다. 김호중이 조용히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그 시각, 트로트계의 또 다른 축에서는 뜨거운 갈등의 불씨가 타오르고 있다. 바로 가수 박서진과 그의 소속사 간의 불화가 그것이다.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속사의 처우에 불만이 있다 는 뉘앙스의 발언을 내비친 이후 그는 소속사를 상대로 법적 절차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사건의 전말은 충격적이다. 박서진은 그동안 소속사의 이미지와 전략 아래 모범 트로트 스타로서 활동하며 막대한 수익을 창출했지만 그에 대한 정당한 보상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 팬들과 측근들의 주장이다. 더욱이 이 갈등은 단순한 계약 분쟁을 넘어 연예계의 구조적 불공정함을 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소속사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박서진의 행동에 대해 업계 내외에서는 지지의 목소리가 거세다. 특히 그의 매니저와 일부 전직 스태프들이 그는 늘 묵묵히 참고 일해왔으며 이번 결정은 충분히 이해된다 고 말하면서 이번 사태가 단순한 감정 싸움이 아님을 시사했다. 이번 사건은 박서진 개인의 커리어에 중대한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영향은 연예계 전반에 걸쳐 아티스트 권리 보호에 대한 문제의식을 환기시켰다는 점이다. 많은 신인 가수들이 계약 조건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이고 성공 이후에도 소속사의 압력 아래 자유롭게 창작 활동을 할 수 없는 구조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다. 박서진의 결단은 단지 자신을 위한 싸움이 아니라 더 나은 연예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목소리다. 팬들 역시 그가 다시 무대에 설 때 더 큰 자유와 권리를 가진 예술가로서 돌아오기를 응원하고 있다. 김호중과 박서진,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는 두 트로트 스타는 지금 한국 음악계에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만들어내고 있다. 한 사람은 무대 위에서 세대의 감성을 잇고 다른 한 사람은 무대 밖에서 예술가의 권리를 되찾기 위한 싸움에 나섰다. 이 둘의 행보는 단지 흥미로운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 대한민국 대중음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를 시사하는 강력한 메시지다. 김호중이 이미자의 은퇴 콘서트에 등장할지, 박서진이 소속사와의 분쟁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지, 이 모든 물음에는 한 가지 공통된 맥락이 있다. 바로 트로트의 진짜 주인공은 무대 위 가수라는 것이다. 음악이 진심으로 울려 퍼질 때, 그리고 예술가가 진정한 존중을 받을 때, 트로트는 또 한 번의 황금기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